안녕하세요, 앗싸입니다. 이번 영상은 붕어낚시를 하기 위해 충주호로 좌대낚시를 다녀온 영상입니다. 어려서부터 앗싸는 붕어낚시를 부모님께 배웠고요. 또 붕어낚시를 매우 좋아합니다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친척들과 또 부모님을 모시고 충주호에 다녀온 경험이 있었기에 또 충주호 좋은 추억을 안고 영상을 시작하려 합니다. 시작합니다.
탄다 탄다 탄다. 오늘은 충주 붕어낚시 왔습니다. 이렇게 이미 낚싯대 다 세팅을 끝냈고요. 쪼르렉이라고 대물 낚시할 때 미끼로 뿌려주는 겁니다. 불 좀 끄고 진행하고 잡으면 켤게요. 충주 붕어가 그렇게 쉽지가 않다 그러던데 찌가 네 개죠. 제일 왼쪽 거는 옥수수, 두 번째 거 떡밥, 세 번째 거 옥수수, 마지막 거 새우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잡았습니다. 오, 나이스 붕어. 오, 한 여덟 시, 아홉 시 되는 붕어 잡았습니다. 월척은 아니지만 보이시나요? 여덟 시, 아홉 시 붕어.
나양님이요.
충주 붕어입니다. 떡밥을 먹고 나왔어요. 그래도 충주치고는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붕어를 만났네요. 그래도 충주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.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붕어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붕어가 아니라 발갱이 새끼네요. 보이시나요?
오, 턱걸이 되겠다. 찍혔을런지 모르지만 보이시나요? 아홉 시 붕어. 자, 충주 붕어입니다.
아쉽지만 이렇게 날이 새버렸고 충주호 특성상 날이 샌 이후론 입질이 딱 끊겼습니다. 더 많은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라이브 방송이 끝난 후 액션캠으로 촬영을 해보았는데요. 제 생각과는 다르게 비도 오다 그치다 오다 그치다를 반복했고 또 생각보다 또 건진 영상이 없어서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조과는 총 여섯 수, 붕어 네 수, 잉어 새끼 두 수 이렇게 철수를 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앗싸는 조만간 다시 실시간 라이브 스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